네, 청운중학교 여러분 박수. 드디어 1학기 마지막 한국사 수업입니다. 정말 그동안 여러분 1학기 동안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온라인 수업도 하고 뭐 등교도 하고 좀 복잡하면서 정말 많이 힘들었을 텐데 정말 1학기 수업 잘 참여해줘서 감사합니다. 오늘 수업으로 마무리로 이제 1학기 수업은 끝나고 2학기에서 다시 만나뵙게 될 텐데 마무리까지 잘 멋있게 해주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대단원 5, 중단원 4, 소단원 2의 청의 침략과 조선의 대응 이 부분을 할 거고, 첫 번째 학습 목표는 광해군의 중립 외교 이걸 배워볼 거예요. 두 번째 학습 목표는 청의 침입, 세 번째 학습 목표는 역사 토론인데 같이 이 세 가지 목표를 우리 같이 함께 배워보면서 마지막 유종의 미를 예쁘게 거두도록 합시다. 그럼 본격적으로 수업해 볼게요. 자, 우선 첫 번째 학습 목표, 광해군의 중립 외교에 대해서 같이 한번 배워봅시다. 자, 우선 중립이라는 여러분 의미는 어느 편에도 들지 않고 가운데를 지키고 있다라는 거죠. 그 배경을 보시면은 왜 중립 외교로 하냐? 우선 그 배경, 당시에 임진왜란이 끝나고 나서 중국의 역사를 보시면은 당시 명나라가 임진왜란에 참전하는 바람에 국력이 많이 약해집니다. 그러자 저 북쪽에 있었던 여진족들이 조선도 힘이 약하고 지금 명나라도 힘이 약하니까 우리가 부족을 다시 통일하자 라고 해서 당시에 누르하치라는 부족장이 여진족들을 통합하면서 후금, 옛날에 여진족이 금나라를 세웠잖아요. 고려시대 때 다시 옛날에 우리 금나라 영광을 되찾자 라고 해서 다시 세워진 금이다 라고 해서 후금을 건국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후금이 당시에 명나라를 공격하게 되는데요. 그러자 명나라가 조선 왕이었던 광해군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야, 광해군, 지금 다시 후금이 우리한테 쳐들어오게 되었거든. 옛날에 임진왜란 기억나지? 우리가 도와줬잖아. 제발 이번엔 도와줘라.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광해군의 입장에서도 되게 고민이 많이 듭니다. 명나라를 도와주자니 우리나라가 이미 임진왜란 때문에 뭐 황폐화됐어요. 뭐 군대를 보낼 수 없는 상황이에요. 군대 보낸다 해도 후금이 이걸 빌미로 우리나라 쳐들어오면 우리나라 끝장납니다. 그러니까 광해군 입장에서는 야, 군대 보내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군대를 안 보내자니 명나라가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 도와줬는데 어떻게 군대를 안 보내줘요. 그러니까 광해군 정말 막 어쩌지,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이렇게 고민에 빠지다가 결국에는 그래, 결심했어. 나는 중립이다. 명나라 편도 안 들고 후금 편도 안 들어야지 한 거예요. <laughs> 어떻게 했냐? 당시 광해군이 강홍립이라는 장군에게 너 군대 줄 테니까 명나라 도는 척만 해 라고 한 거예요. 당시 강홍립이 군대를 이끌고 딱 갑니다. 후금 군대를 딱 만나요. 그래도 어떻게 하냐? 강홍립이 항복! 딱 후금 보자마자 진짜 제대로 싸우지 않고 항복합니다. 항복. 항복하면서 후금 장수한테 다 이제 광해군의 뜻을 전달해줘요. 저희가 사실은 우리가 지금 사실은 임진왜란이 끝난 지 얼마 안 됐어. 근데 명나라가 우리 도와줬잖아. 어떻게 우리가 안 도와줘? 그러니까 군대만 이끌고 온 거야. 근데 우리는 근데 있잖아. 절대 후금이랑 싸울 마음 없어요. 라고 이제 의사를 전달한 거죠. 그러자 후금에서도 아, 조선은 지금 현재 우리랑 명나라 때문에 도와주는 척만 하고 있는 거구나. 그래서 알겠어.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광해군은 중립 외교를 펼쳐서 상당히 실리적으로 이 국제관계 속에를 위기를 극복하는데, 이게 약간 여러분 생각했을 때 도덕적으로 봤을 때는 좋은 행동이었을까요? 당시에 조선 정부 내에서도 이 광해군의 중립 외교를 가지고 치열한 논쟁이 펼쳐집니다. 아니 어찌 명나라가 우리 도와줬는데, 우리의 그 사대, 우리의 어떻게 황제가 우리 도와줬는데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도와준 척만 할 수 있습니까? 이거 가지고 광해군을 비판하는 세력들이 등장했는데 그게 바로 붕당에서도 서인이었습니다. 당시 서인들은 광해군의 이런 중립 외교에 반대를 했어요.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광해군을 몰아낼 수가 없으니까 당시에 광해군이 왕이 되는 과정 속에 이제 좀 왕위 쟁탈전을 하거든요. 그래서 폐모살제라 그래서 당시에 광해군이 자기 어떻게 보면은 그 아버지 선조의 다른 부인에서 낳던 그 대군과 경쟁의 관계였어요. 그래서 당시에 광해군이 왕이 되는 과정 속에 그 다른 어머니, 선조의 다른 부인을 폐위시키고 자기 동생을 죽입니다. 이걸 근거로 들어서 당시 서인들이 광해군은 도덕적으로 폐모살제, 도덕성을 저버린 인물이다. 그리고 어떻게 명나라를 배신할 수 있냐, 어떻게 후금편을 들 수 있냐 하면서 중립외교를 비판을 하면서 광해군을 몰아내고 그 다음 왕이었던 인조를 즉위시킵니다. 그래서 광해군은 왕을 하다 쫓겨나요. 그래서 조선시대 때 역사에서 유일하게 이제, 유일한 건 아니죠. 왕을 하다 쫓겨난 인물, 연산군과 광해군 이렇게 두 명이 있죠. 참고로 이 군이라는 것은 왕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왕을 하다 쫓겨났기 때문에 군, 왕자의 칭호가 붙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광해군은 당시 국제정세를 좀 실리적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 조선이 큰 피해를 입지 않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이득을 얻을 수 있을까? 해서 실리적으로 중립외교를 펼쳤고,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걸 도덕적으로 비판을 하면서 서인들이 인조반정을 일으켜서 광해군을 몰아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후금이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조선을 봤더니 우리랑 친하던 광해군을 몰아냈네? 그럼 조선의 다음 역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앞에서 얘기했듯이 광해군이 당시 실리 외교를 추구하던 광해군, 명나라 편도 들지 않고 후금 편도 들지 않던 광해군이 인조반정에서 쫓겨나자 청나라, 당시의 후금, 후금은 훗날 이제 청나라가 되거든요. 후금은 딱 판단합니다. 후금이 지금 조선은 명나라에 친한 서인들, 즉 명나라와 끈끈한 관계를 맺자고 주장하는 서인들이 광해군을 몰아내고 집권을 했다. 그러면 분명 조선은 명나라를 돕고 우리나라를 공격할 것이다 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후금이 그러면, 왜냐면 이제 명나라를 공격하기 하는데 조선이 공격하면 후금 입장에서도 앞뒤를 다 공격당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당시에 후금은 우선 조선을 또 공격해야겠다 라고 결심을 한 거죠. 이때 그냥 쳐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당시 후금이 당시 정묘 호란, 호는 오랑캐 호자예요. 그래서 여진족들이 쳐들어왔다. 그래서 호란인데 당시에 인조반정을 계기로 쳐들어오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냥 뭐 조선에서 왕이 바뀌었다 이거 가지고 쳐들어가기가 명분이 없잖아요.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나면 이괄이라는 사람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이괄은 누구였냐면 당시에 인조가 왕이 됐을 때 큰 공을 세웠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괄이 당시에 큰 공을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좀 낮은 대우를 받습니다. 그래서 당시 이괄이 반란을 일으켰는데 이 사건을 계기로 후금이 조선 내부가 지금 혼란스러우니 우리가 지켜주겠어, 뭐 우리가 뭐 너네 도와줄게 하고 쳐들어온다. 뭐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쳐들어오는데, 그냥 차라리 솔직하게 우리 지금 명나라 칠 건데 너네 먼저 칠 거야 하고 쳐들어오면 되는데, 그 당시에는 국제관계 속에 이런 명분이 중요했었어요. 그래서 당시에 조선 내부가 혼란스러우니 우리가 정리해주겠다라고 해서 쳐들어옵니다. 그래서 쳐들어왔는데 여러분 정말 그 여진족의 그 기마술은 전 세계 정말 여러분 중국 사람들도 진짜 여진족이 그렇게 북방민족이 무서웠던 이유가 몽골, 뭐 여진족, 거란 진짜 그 유목민족들은 뭉치기만 하면, 부족끼리 뭉치기만 해서 군사력이 커지면 그 누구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당시에 여진족이 후금이 빠르게 우리나라를 공격해갖고 결국에는 우리가 졌어요. 싸우다가 결국에는 이제 후금한테 이길 수가 없으니까 항복을 합니다. 그때 여진족이 뭐라고 하냐면, 아직 여진족은 아직 명이랑도 싸워야만 했어요. 그래서 여진족도 뭐 조선을 점령할 이유는 없으니까 우리나라랑 형제 관계를 맺어라. 우리를 형으로 모셔라. 너네 동생, 우리는 형. 친하게 좀 지내자. 우리가 앞으로 친하게 지내고 우리가 명나라 공격할 때 절대 뒤에서 공격하면 안 돼. 약간 이렇게 관계 땅땅땅 하고 간 거죠. 그 다음 어떤 일이 일어나냐?
병자호란. 1636년에 당시에 후금이 명나라를 공격하면서 나라가 더 커져요. 그러면 나라가 너무 커지니까 이때 청나라라고 해서 후금의 이름을 청으로 바꿔버립니다. 그러면서 진짜 중국 역사상에서 엄청나게 강한 나라가 탄생을 하게 되는데, 이때 청나라 워낙 강하니까 당시 조선한테 사대를 요구합니다. 야 조선, 그동안 우리가 너를 아우로 봤었는데 우리나라가 옛날과 달라. 우린 더 힘이 세졌어. 그러니까 우리를 아예 중국 명나라 황제로 모셨듯이 우리를 황제로서, 우리를 주군으로서 모셔라 라고 한 거죠. 사대를 요구합니다. 이때 조선 정부 내에서 갈등이 일어납니다. 바로 주전론. 잘 안 보이죠? 다시 써줄게요. 주전론. 당시에 야, 우리 후금과 저 청나라와 절대 사대할 수 없다. 전, 싸울 전자예요. 싸움을 주장하는 세력과 야 지금 야 우리 임진왜란 끝난 지 지금 몇 년이 지났니? 50년도 안 지났어. 지금 우리나라 싸울 수가 없다. 싸웠다가는 그냥 100% 진다. 그리고 저들 누구냐? 명나라를 거의 지금 점령하기 직전에 지금 명나라를 무너뜨리기 직전에 청나라다. 어디 청나라 싸울 수 있냐? 주화론. 화해를 하자. 우리가 저들의 요구사항을 일단 다 들어주자 라고 합니다. 그 유명한 영화, 그 남한산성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되게 재밌게 봤는데 좀 지루한 편도 있어요. 좀 여러 이런 역사적 배경을 모르고 보면 되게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배우들이 다 연기를 잘해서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당시에 그 싸우자고 주장했던 사람이 대표가 김상헌, 그리고 이제 화해하자 대표가 최명길이라는 사람인데, 당시 최명길이 이제 당시 왕이었던 인조한테 편지 이제 청주를 쓰죠. 우리가 화해를 해야 되는 이유에서 이제 사대를 맺읍시다 라고 하니까 이걸 김상헌이 팍팍 찍으면서 어떻게 네가 지금 신하로서, 조선의 신하로서 저 여진족 저 오랑캐한테 항복할 수 있냐 막 편지를 찢어요. 그 상소문을 찢어요. 그러자 최명길이 막 이걸 막 붙이면서 저라고 지금 항복하자고 하고 싶겠습니까? 우리가 항복을 안 하면 지금 우리나라 멸망을 하고 이 피해가 백성들한테 있는 백성들이 피해를 입는데 어디 항복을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막 그런 설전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그들이 설전을 하다가 주전론의 입장이 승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조가 결정을 해요. 그러면 우리는 청나라랑 싸운다. 끝까지 싸운다 해서 남한산성을 들어가면 이제 청나라 싸우자 라고 된 거죠. 그러자 청나라가 쳐들어오는데 정말 빠른 속도로 쳐들어옵니다. 이때 인조가 강화도 도망을 가려고 했어요. 강화도 도망을 가서, 왜냐면 그들이 기만민족이니까 강화도에서는 싸울 수 있겠다 라고 해서 무신정권 때처럼 강화도로 가려고 했는데, 얘들이 안 거예요. 뭘 알았냐? 조선 정부는 섬으로 도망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당시에 섬으로 가는 길을 다 막아버려요. 다 막아버리고 당시 인조가 도망을 못 가자 남한산성에 들어갔는데 그때가 겨울이었어요. 겨울이니까 식량도 없고 산성이니까 물도 부족해요. 결국에는 인조가 어쩔 수 없이 당시에 삼전도라는 곳에 가서 삼배구구도래라고 해서 세 번 절하고 한 번 절할 때마다 땅을 머리에 세 번 박는 당시에 청나라 황제였던 청태종, 청태종한테 당시에 그런 삼전도에 굴복을 하면서 조선은 항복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그 영화가 있어요. 최종병기 활이라고 그 영화 되게 굉장히 재밌는데 딱 이때 이야기로는 인조가 항복을 하자마자 청나라는 막대한 조공품, 우리나라에서 수많은 물산과 다시 포로들을 엄청 많이 끌고 갑니다. 공녀, 다시 공녀의 그 원나라의 아픔이 또 이때 발생되는데 수많은 사람들 포로로 끌려고 가면서 다시 공녀도 끌고 가고 우리나라 많은 피해를 입어요. 그래서 당시에 과연 주전론의 입장이 맞을지 끝까지 싸워야 될지, 아니면 주화로 우리가 진작에 화해를 해야 될지는 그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결국에 우리는 싸우다가 항복을 하게 된 거죠. 청나라의 그 이후에 사대를 맺으면서 우리가 큰 피해를 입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최종병기 활에 보시면은 정말 우리 백성들이 얼마나 그 아픈 피해 끌려갈 때 그 아픔이 나타나거든요. 이때 수많은 우리나라 왕자들도 끌려갑니다. 왕자들도 끌려가는데 당시에 인조는 이 청에 큰 트라우마가 있었어요. 내가 저 청을 언젠가는 복수하리. 그래서 인종이 결국에 죽고 나서 인조의 아들이었던 효종이 왕이 즉위 되는데, 효종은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저 청나라를 내가 북벌하겠다 해서 뭐 군대를 조직합니다. 청나라를 무찌를 군대. 근데 결국에는 효종이 좀 일찍 죽음에 따라서 뭐 북벌이 청나라를 공격하려고 했지만 뭐 나름 그때 조직했던 군대가 러시아까지 쳐들어간 적도 있어요. 청나라가 다시 러시아와 싸우는데 이제 조선한테 도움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효종이 이 북벌 군대를 뭐 파견하기도 했었는데 뭐 결국에는 뭐 효종의 죽음에 따라 뭐 북벌은 뭐 중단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다시 내용을 정리하면은 원래는 광해군이 중립외교로서 명나라 편도 안 들고 청나라 후금 편도 안 들고 잘 유지가 되었는데, 당시에 명나라 편이었던 서인들이 광해군을 몰아내고 인조를 즉위시키니까 이때 후금이 쳐들어왔다. 그게 정묘호란이었고, 이때 우리가 형제관계로 물러났지만 당시에 후금이 청나라로 이름을 바꾸고 나서 우리나라 4대 요구하니까 당시에 주전론, 싸우자는 사람들과 주화로 화해하자는 사람들이 대립되었고, 결국에는 이때 청나라가 그래서 쳐들어오자 결국에는 항복을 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선은 이때 또 큰 피해를 입었다 라고 해서 오늘 수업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
네, 마지막 주제입니다. 오늘 여러분 마지막 주제 수업 잠깐 짧게 이렇게 들었는데 오늘 수업도 이제 여러분 친구들이 역사 토론을 펼칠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옆에 이거 수업 내용이 영상이 있고 그 다음에 아마 링크가 있을 텐데 그 링크를 눌러서 한번 여러분 친구들이 어떻게 토론을 하는지 잘 보세요. 그래서 역사 토론을 통해서 여러분이 직접 토론에 참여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 토론의 과정을 통해서 계속 생각해보세요. 저 친구의 의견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저런 점은 동의한다, 저런 점은 동의하지 않는다. 또 여러분은 나는 어떤 입장인지, 주화론의 입장일지 주전론의 입장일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비판적, 성찰적 사유 능력, 즉 여러분이 살면서 사람들의 말 속에 이런 거는 비판할 수 있고 또 나 자신을 되돌아보는 그런 생각할 힘을 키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토론까지 잘 들어주시고 이제 투표까지 투표를 해서 오늘 수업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정말 1학기 동안 역사 수업 감사했고 마무리 이렇게 토론 활동까지 잘 참여해주세요.